길은 열어주셨어요. 방주. 그래서 방주에 탄 사람 노아와 일곱 식구. 그 중에 아들 셈, 함, 야벳.
일곱 식구. 함, 야벳,
이게 아들이에요. 세 아들이 있어요. 예. 그 며느리 이름은 성경에 안 나옵니다. 노아 마누라 이름도 안 나와요. 그래서 총 여덟 명 탔어요. 여덟 명. 그래서 인류가 셈, 함, 야벳을 통해서 다시 한번 번성했어요. 나머지는 여기서 인류가 일 차 죽었어요. 일 차 인류는 죽었어요. 이 차 인류는 셈, 함, 야벳으로 셈은 아시아, 함은 아프리카, 야벳은 유럽으로 쫙 퍼져서 오늘까지 오게 된 거예요. 오늘까지 우리가 오게 된데 우리는 셈 계열이에요. 셈 족속, 셈 족속, 셈 족속이에요. 그래서 번성을 쭉 했어요. 이게 이제 <clears throat> 두 번째 인간 역사고 세 번째 역사를 아셔야 돼요. 세 번째는 믿음의 역사입니다. 믿음의 역사. 이게 뭐냐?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다윗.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리스도.
세계예요. 이 세계예요. 그래서 세 번째 세계. 이건 믿음의 세계입니다. 믿음의. 그러니까 노아, 노아가 참 이 자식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라. 다시는 홍수로 물을 저 심판하지 않게 무지개까지 주었습니다. 응? 그런데 이 셈의 아들 중에 자손 중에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선택하시고 그의 아들들에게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서 대적의 문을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복을 주셨는데 다윗을 왕가로 왕으로 세워 왕조를 세워주셨어요. 그 왕조에 타고 오신 분이 누구냐? 인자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 이거예요. 이 그리스도의 세계를 통해서 이제는 세계 모든 민족이 이분을 통해서 영적 아브라함 자손이 돼서 하나님의 아들로 입적이 된다 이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인간의 역사는 첫째 인류로, 인류의 시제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둘째 노아를 통해서 두 번째 인류, 세 번째는 뭐예요? 세 번째 인류가 우리가 돼야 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는 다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게 다윗, 이게 다윗이야. <clears throat> 다윗이다 이거야. 그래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 이 바로 이 세계까지 된 거죠. 인간의 역사가 여기 이 셋째 하늘에서 역사가 일어났던 겁니다. 다음에 다음에 무슨 역사냐? 여기에 역사가 또 하나 일어났어요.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여기에 마귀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마귀 역사, 마귀 역사, 마귀 역사. 마귀 역사가 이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거죠. 마귀 역사. 그래서 이 마귀는, 마귀는 뭐냐? 이게 마귀, 마귀는, 마귀는, 마귀도 이, 이 세계로 예, 세 번 큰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마귀도 큰 세 번을 역사를 일으켰어요. 그걸 잘 알아야 돼요. 자, 마귀는 처음에 마귀였냐? 마귀가 아니에요. 마귀는 어디에 있었냐? 셋째 하늘에 있었습니다. 셋째 하늘. 셋째 하늘에서 뭘로 있었어요? 천사장으로 있었어요. 천사. 천사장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뭐냐? 루시퍼예요. 루시퍼. 그래서 에스겔서 이십팔 장에 보면요, 너에게 비파와 수금을 준다. 비파와 수금으로 하늘 천군들과 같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자였습니다. 그러나 이 루시퍼가 하나님의 보좌를 자기도 하나님 한번 돼보자 생각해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타락한 것이 옛뱀이요. 이것이 마귀가 된 거지요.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
사단.
그래 한마디로 마귀라 이거예요. 마귀. 마귀가 된 거예요. 천사장이 마귀가 돼서. 그래서 하늘의 영적 원리를 잘 알아요. 잘 안다 이거예요. 이게 셋째 하늘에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clears throat> 이것이 내쫓겼는데 이걸 잘 들어야 돼요. 두 번째 역사. 마귀의 두 번째 역사. 마귀의 두 번째 역사는 예, <clears throat> 예, 공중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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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소서 예, 예, 이 장 일, 이 절에 뭐라고 나왔어요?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의 불순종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공중권세. 이것이 천상에서 쫓겨나서 공중에. 공중이 어디냐? 아, 우주공간, 우주, 우주, 우주공간. 네. 우주공간 속에 하, 이 내려와가지고 뭐 했냐? 이것이 참소했습니다. 참소하는, 참소. 비난하고 참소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욥기에 보면요, 하늘에 천상회의가 있었는데 천사들이 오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오고, 예, 마귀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물어보시거든요. 천상에서 마귀 보고, 야, 너 어디 갔다 왔냐? 내가 땅을 두루두루 다녀봤는데, 예, 그러면 두루두루 다녀봤는데 너 그 땅에 내 종 욥을 봤느냐? 욥을? 하나님이 욥을 알다마다요. 하나님이 재산을 차 주시고 생명을 그렇게 보존해 주시고 자식, 자식 많이 주시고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 잘 섬기고 있죠. 재산 쳐보시고 생명 쳐보십시오. 하나님 욥이 섬기겠나? 그래? 하나님 앞에 아주 참소하잖아. 참소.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만히 있다. 그래 한번 다 쳐봐라. 생명에는 건들지 마라. 싹 쳤어요. 그러나 욥이 범죄했어요? 안 범죄했어요?
범죄 안 했어요.
모태에서 예? 적신으로 나왔으니 내가 그대로 돌아간다 그랬어요. 내가 이 내가 달려갈 길을 주께서 아시오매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할렐루야.
아멘.
공중권세 이 참소한다 이거예요. 자, 지금도 참소예요. 참소. 그리고 이게 두 번째 역사예요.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역사를 잘해. 마귀 세 번째 역사. 마귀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마귀가요, 공중에서 이렇게 참소하니까 하나님이 그 요한계시록이나 천사, 미가엘 천사장, 미가엘 천사와 뭐예요? 루시 저 마귀와 싸움이 있었어요. 공중에서 싸움이 있어서 내쫓겨버렸어요. 그래서 공중에서 이 더 내려온다고 그랬어요. 확 내려와갖고 지금은 뭐예요? 사람. 사람 마음에, 사람 마음에 집을 지어. 집을 딱 짓습니다. 아주 집을 지어요. 집을 지어. 그래서 예수님도 막달라 마리아도 일곱 귀신이 나갔었어요. 예, 그래서 제정신 돌아와가지고 주님 잘 섬겼지만. 예? 그래서 귀신이 나갔을 때 두루두루 다녀서 또 다른 집이 없을까? 내 집이 사람 집이에요. 두루두루 다니다가 어디 물 없는 곳에 다니다가 어, 못 찾으니까 다시 돌아와 보니까 깨끗이 소제됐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만 들어올 수 없으니까 일곱 귀신을 들어와가 마음에 일곱 귀신도 한 마음에 일곱 귀신이 들어와 버려요. 일곱 귀신 들어옵니다. 일곱 귀신만 들어온 게 아니라 군대 귀신도 들어와 버려요. 예? 군대 귀신 들어와 버려요. 이거 잘 알아야 돼요. 그리고 군대 귀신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바벨탑 귀신도 들어와요. 탑을 엄청 쌓습니다. 완전히 쌓아버려요. 니므롯이 그거예요. 니므롯. 고대 용사. 고대 용사. 생각과 마음속에 집을 다 져버려요. 오늘 하나하나 내쫓아야 됩니다. 느헤미야가 예? 성전을 건축하러 건축해놨더니 하나님 예물 드리는 그 장소에 도비야가 있었던 거예요. 도비야가 예물을 빼먹고, 예? 더럽히는 거예요. 그래서 총독이 느헤미가 와가지고 도비야의 그 세간을 다 내쫓아내고 정화시켰어요. 마귀를 쫓았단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 속에, 하나님의 마음 속에 성령이 거해야 되는데 마귀가 집 짓고 있다 이거예요. 다 내쫓아야 돼요. 다 내쫓아야 돼요. 방이 얼마나 많은지 얼마나 많은지 하나하나 헌신 못하는 거 쫓아내야 돼요. 기도 못하는 거 못하게 하는 거 쫓아내야 됩니다. 헌금 못하게 하는 거 쫓아내야 돼요. 전도 못하게 하는 거 쫓아내야 돼요. 복음 듣지 못하게 하는 거 쫓아내야 돼요. 마귀가 얼마나 세상 쫓도록 하는 거 다 쫓아내야 돼요. 방이 많아요. 방이 많아요. 그래야 안 그래요? 다 쫓아내야 됩니다. 하나하나 뒤집어 놓고 쫓아내야 돼요. 그게 회개죠. 그게 회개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 마음에 집을 짓는다 이겁니다. 바벨탑까지 지어지, 지어지잖아요, 이게. 그래서 무너뜨리잖아요, 주님이.
무너뜨려요. 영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 속에 바벨탑까지 들어온다니까 군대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바벨탑까지 들어와요. 어마어마한 징계를 해놓는다 이거죠. 세상 바라보는 거 그런 거, 그런 집도 지고 다 쫓아내야 돼요. 우리 마음부터 다 내쫓아야 됩니다. 다, 다 마음부터 쫓아내야 돼요. 왜? 마귀가 들어앉았으니까 하나님 섬기지 못하도록 자기 섬기도록 하는. 그러면 그 마귀가 오면은 여러분을 좋게 하냐? 여러분 거를 다 깔아먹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상급 받아야 되는데 그거 다 막잖아요. 다 막아요. 여러분 물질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이제는 상급 받아야 되는데 다 막아요. 세상 쫓도록 해가지고.
아멘.
그걸 잘 알아야 돼. 사람 마음에 집을 지어요. 마귀 역사입니다. 마귀 역사예요. 마귀를 물려, 물려내야 됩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를 대, 우는 사자같이 두루두루 다닌다. 마귀를 대적하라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아멘.
마귀 대적해야 돼. 마귀 역사가 이렇게 세 번이나 역사가 이름이 나는데. 다음에 다음에 자, 무슨 역사냐? 예수 역사예요. 이제 예수 역사라 이게 예수 역사. 따라해 봅시다. 예수 역사.
예수 역사.
예수 역사가 있었다 이거예요. 이 셋째 하늘, 이 둘째 하늘, 첫째 하늘, 이 지구 가운데. 이 예수 역사는 뭐냐? <clears throat> 이 예수는, 예수도 세 번이나, <clears throat> 세 번이나 뭐예요? 세 번 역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삼이라는 거는 완전수예요, 사실. 세 번이나 있었는데 이분은 누구냐? 예수는 누구냐? 이분이 어디 계셨냐? 셋째 하늘에 계셨던 분이에요. 셋째 하늘. 셋째 하늘이 낙원이라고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예, 낙원. 낙원. 그래서 올라가신, 예, 올라가셨, 가셨으니 내리신 것이 아니냐. 예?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만이 하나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만이. 그래서 이분이 예수인데 예수예요. 이분이 낙원에 계셨어요. 이분이 누구냐? 말씀이었고 이분이 간단하게 말하면, 말씀하면 성자였어요. 성자. 성자, 성부, 성령 삼위일체시죠. 이분이 곧 말씀이셨다 이거죠. 말씀. 다른 말로 말씀하면 말씀. 말씀이었다 이거예요. 음. 이 말씀인데 이분이 이분이 누구냐? 이분이 참 하나님이요. 참 하나님. 따라해 봅시다. 참 하나님.
참 하나님.
참 하나님.
이분이 참 하나님이요. 예. 이분이 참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이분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때가 되면 이 땅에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내려오신 분이에요. 그리고 서른세 살에 이분이 십자가 지시고 우리 죄를 위해서 부활하신 것이죠. 예, 셋째 하늘. 이 셋째 하늘에 계셨던 분이 예수 역사 첫 번째. 두 번 역사는 뭐냐? 두 번째 역사는 뭐냐? 이거 두 번째 역사 주권 회복을 하러 오신 거예요. 주권 회복.
주권 회복하러 오신 거예요. 주권 회복. 자기의 그 주권을 회복하시려고 이 땅에 내려오셨는데 이분이 그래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십자가, 그래서 부활하신 거고. 십자가를 왜 지셨어요? 십자가의 피로 이 마귀가 집 짓는 모든 죄를 멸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건 마귀의 일을 멸하시려고 십자가의 피로 죄사함 주시고 성령 주셔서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다 이거죠. 그것을 확실한 증거로 부활하셨다 이거예요. 부활. 부활하셔서 다시 올라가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런 이 주권 회복을 하러 오셨어요. 그러나 아직까지 이 주권을 회복하셨지만 불순종하는 자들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세 번째 역사, 세 번째 역사에 승천하셨잖아요. 승천하시고 때가 되면 재림하시죠. 재림하셔가지고 주권 완전 회복하시는 건데 이때 마귀 심판, 마귀, 마귀 심판. 플러스 불순종자들, 불순종자들, 그래서 부, 불순종자들 불지옥, 심판해서 불지옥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보내시는 겁니다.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아담의 칠 대 손, 예, 예, 칠 대, 예, 에녹이, 예, 에녹이, 예, 에녹, 저 유다서에서 모든 예, 불순종하는 것과 불순종하는 일들과 불순종하는 모든 것들을 심판하기 위하여서 하늘의 천군 천사들과 같이 내려온다고 유다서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분이 재림하셔서 완전히 심판하시고 하나님 나라 이룬다 이 예수 역사라 이겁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아멘.
야, 이게 이 배경에 확 일어나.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거를 이제 잘 아셔야 돼. 이 정도로 알면 여러분은 이, 이 정도로 알, 이 정도로 알았으면 여러분은 진짜 전도자들이 다 돼야 됩니다. 세계로 다 전도하러 다니셔야 돼. 지금요. 이 정도로 알았다면은 이게 충격이 오고, 아, 이것이 믿어지고, 예? 그러면 기도하고 전도 다니셔야 돼. 그래서 뭐 직장도 그만두고 사업도 그만두는 게 아니라 직장에서 다니라, 전도하라 이거예요. 사업에서 전도하라 이거예요. 가정에서 가정복음화하라 이거예요. 예, 그러면 돼요. 할렐루야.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자, 이거를, 이거, 이것이 잘 들어야 돼요.
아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와 성령.
성령의 종합, 종합 역사가 시작된다 이거죠. 아버지, 따라해보자. 아버지와 성령의 종합 역사라 이게 종합 역사.
아버지와 성령의
이 종합 역사는 뭐예요? 이제 이 심판하시고 이제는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 세상은 전부 베드로서 후서에서 불태워버리고 광명세상, 광명세상을 시작한다 이거죠. 광명세상을. 광명이란 건 뭐야? 빛입니다. 빛의 세계예요. 그래요. 천사도 빛의 천사입니다. 광명세계예요. 그리고 광명세계에서 부활, 부활세상, 부활, 부활세계가 시작되는 거예요. 부활에, 부활, 전부 부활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예, 선인도 부활되고 악인도 다 부활되는 거예요. 악인은 불지옥 가는 거고 우리는 부활해서 부활세, 광명세상에 들어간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부활세계의 이제 완성이죠. 이게 완성. 완성을 하는 게 아버지, 성령, 물론 예수의 역사도 함께 이루어지는 거죠. 삼위일체 역사, 광명세상, 부활세상이라 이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여기서 뭐냐? 예, 그러면 여기서는 뭐예요? 임마누엘. 임마누엘과 <clears throat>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의 완성을 이루는 거죠. 임마누엘과 할렐루야의 완성을 이루는 겁니다. 이곳에서. 왜 그러냐? <clears throat> 예, 눈치를 챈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임마누엘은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처녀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를 예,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거예요.
아멘.
함께 하신다. 그러나 함께 하셨지만 여기서는 여기 아버지와 성령의 종합 역사로 임마누엘이 뭐예요? 초림 때는 일부. 그러나 재림 때는 성령의 종합 역사 임마누엘이 어떻게 돼요? 이제는 내부뿐만 아니라 새 예루살렘, 예루살렘, 살렘, 이 성으로 임마누엘. 그래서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하심에 영원히 함께 있는 겁니다. 새 예루살렘 성이 함께해서 임마누엘의 완성을 이루는 거죠. 할렐루야.
아멘.
또 할렐루야는 뭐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래서 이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거는 새 노래, 새 노래 부르는 자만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계시록에. 새 노래 불러야 돼요. 무슨 노래예요? 모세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를 줄 아는 사람 십사만 사천 원. 상징적인 숫자인데 그거는 새 노래를 불러야 됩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이 찬송은 많이 부르시에요.
찬송은 입술의 열매인데 이 입술의 열매로 많이 맺혀서 새 노래까지 우리가 배워서 이 예루살렘 할렐루야의 완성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내가 할렐루야 하는 거예요. 자꾸 할렐루야. 할렐루야. 새 노래를 해야 되니까. 새 노래 해야 됩니다. 새 노래 해야 돼요. 전적으로 주님 앞에 찬송 드리는 자들, 마음과 뜻과 성품을 다해서 전심으로 찬송하는 자들, 새 노래하는 자들이에요. 그냥 부르는 자들이 그냥 그게 가, 갑니까? 새 노래하는데 얼마나 대단합니다. 이 새 노래가 두 번씩이나 나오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는 오후에 찾아보도록, 지금 성경 찾아보면은 너무 시간이 걸려. 새 예루살렘과 새 노래로 할렐루야 임마누엘 완성되는 세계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모든 철학, 모든 종교, 모든 신학, 모든 정치, 모든 경제, 모든 소사이어티, 사회, 이것이 완성을 이루는 하나님의, 이것이 뭐 무슨, 이게 바로 시, 시, 하나님의 하나님의 신령한, 그래서 신령한, 그래서 골로새서에 나오잖아요. 모든 지혜와 지식이 그에게 다 있다 그래요. 모든 신령한 지혜, 지혜와 지식의 완성, 완성 세계예요. 완성. 모든, 예, 여기도 의학도 포함되지만 하나님의 신령한 지혜와 지식의 완성을 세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게 아버지와 성령의 종합 역사, 예수의 역사라겠다. 이 정도로 제가 밝히고 알렸으면은 여러분은 다 진짜 전도자가 돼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고 우리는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 앞에 충성을 다해야지. 이거는 다른 거 없어요. 이 셋째 하늘, 첫째 하늘, 셋째 하늘 배경으로 인간 역사, 마귀 역사, 예수 역사, 아버지의 성령 역사가 확 배경으로 지금 문 앞에까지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그래서 초대 교인들은 다 몰입했어요. 사도 바울은 목숨 걸어버리고, 베드로도 그렇고, 제자들도 다 그렇고, 이 어마어마한 세계에 오늘, 오늘 저녁에라도 부르면 우리는 이 세계에 펼쳐진다는 거예요. 나머지 생의, 세, 세상은 뭐 어떻게 살아라? 의의 도구로 살아라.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 믿음으로 살아라. 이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사도 바울 셋째 하늘 다녀오신 그 말씀을 통해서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의 세계와 인간 역사, 마귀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역사, 그 다음에 앞으로 있어야 될 아버지와 성령의 강력한 그 역사 세계를 우리가 몸소 배웠고 이제 이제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가르쳐 주셨으니 성령께서 믿어지게 하시고 성령께서 저들의 생각과 마음을 붙잡아 주 예수 앞에 복종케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백구십삼 장입니다.